자, 오늘은 이제 아홉 번째 훈련입니다. 아홉 번째 <laughs> 훈련이고, 예, 아, 우리 우현이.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너가 지금 어, 어, 뭐야?
투어 프로요.
투어 프로.
네.
자, 제가 오늘 이 우현이하고 지금 라운딩 훈련 중인데 퍼터 교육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는 과연 퍼터 어떻게 하는지.
퍼터는 일단은, 일단은 방향을 똑바로 보낼 수 있어야 되는 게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야 되고, 거리감을 맞출 수 있는 능력을 어디 그린을 가도 느린 그린이든 빠른 그린 가도 본인이 감각대로 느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라인을 놔요.
어떻게 해야 너? 어. 음.
라인을 정확하게 놓고,
아, 라인을 놓는구나, 이렇게.
네, 이렇게 놓고 정확하게 놓고 헤드를 이렇게 정확하게 딱 이렇게 놓을 줄만 알면 된다고 봐요.
아, 어, 어,
이렇게 놓고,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딱히 어드레스가 저 같은 경우 열려 있어요.
어. 음.
대신에 헤드는 정확하게 딱 맞춰서 열려, 몸이 열려 있어도 헤드가 정확하게 맞춰져 있으면 방향은 글로 가게 되어 있어요.
아. 오, 대박이다. 어.
이렇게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훈련이 되어 있으면 이제 롱 퍼팅이든 숏 퍼팅이든 방향은 똑바로 보낼 수 있는 거예요.
손목 쓰임이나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거야?
힘을 빼준 상태에서 그립은 견고하게 잡고요.
어.
이렇게 약간 달랑거리는 느낌에서 공이 이렇게 튕겨 나가게, 이런 느낌으로 힘이 완전 빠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튕겨 나가는 걸로 하면은, 이게 좋은 게 이제 라이가 이렇게 타거나 할 때 힘 그만큼 전달력이 되게 좋아요.
아. 아. 어. 어, 대박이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아니, 거리 재는 게 우리는 발자국으로 재고 막 이렇게 하거든?
네.
프로들은 어떻게 해?
시합 전날이나 전전날에 미리 내려가서 라운드도 하고, 그리고 공을 가-, 한 세네 개씩 가지고 그 그린에서 많이 쳐봐요.
어.
가면 갈수록 그런 기준이 없어지고 느낀 대로 쳐주는 게 좋아요.
아, 진짜. 손을 좀 잘 못 놓는 사람들도 있어서 그 좌시우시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죠. 네, 맞아요. 많은 훈련을 또 통해서 얻어야 되는 거예요.
어.
정확하게 라이를 놓고,
이걸 놓을 때 뭐 방법이 있나?
저 같은 경우는 놓고 채로 한번 확인을 해요. 이 채, 네, 그런 식으로다가 목표 지점이랑 이 서-, 눈이 목표 지점이랑 이제 일자가 되는지, 네.
어. 어. 아. 아, 그래. 그럼 약간, 약간 더 우측으로 볼까?
네, 보고 이게 맞다 싶으면은 어드레스 들어가는 그게 잘 맞기만 하면 돼요.
어. 어.
에임이나 이런 게.
그럼 여기에서는 그냥 이거하고 일단은 스퀘어로 서야지. 딱.
그쵸. 네.
이 루틴도, 그지?
네, 가장 중요한 거는, 네, 연습 하고,
그리고, 어.
네, 좋아요. 라인이랑 아주 정확하게 스트로크 해주시면 돼요.
아.
네, 그러면은 네, 완벽하죠.
와. 롱 퍼팅도 이렇게 한다는 거지?
네, 그쵸.
와, 이거 놓는 것도 힘들다.
그쵸.
이게 지금 나는 살짝 지금 왼쪽이 봐졌어.
네.
그럼 가가지고 채를 살짝 열고 치는 게 아니라 이걸 다시?
그쵸. 이걸 다시 맞추고 들어가야죠. 네.
야, 오래 걸리겠네.
네, 그래서 이게 훈련이 필요해요. 왜냐면 정확하게 놔야 되기 때문에.
어, 딱 루틴을 서서 아, 연스윙을 어, 예를 들어서 한 이 미터 하고 가까이 되나 아주?
네, 연스윙 해주고, 네, 네, 좋아요. 네, 그 채랑 거의 가까이.
딱 벌리고 그대로
네.
어, 나쁘지 않았다.
어, 나쁘지 않아요. 네. 더 세밀하게 정확하게 보낼 수 있어요.
아, 진짜?
네.
이거를 놓고 치니까 스트로크만 신경 써도 되는 느낌?
네, 맞아요. 그건 뭐 딱히 많이 신경 쓸 게 없이.
어, 어, 거리감만 신경 쓰면 되는구나.
네. 네, 그렇죠. 방향은 딱히 아 됐으니까 이제 치면 되겠다 그런 느낌이죠.
아, 오케이.
네.
일단 오늘 십팔 홀을 처음으로 쳤고요. 점수는 이렇게. 뭐 나쁘지 않았어. 팔 자 백티에서 풀 백티에서 팔 자, 그리고 오케이도 없었잖아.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후반 코스도 엄청 길었는데, 네, 엄청 잘하셨어요.
어, 어, 아이 뭐 오케이 없이 풀 백티에서 팔십칠 개 쳤으면 뭐 이 녀석들.
네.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백스윙을 연습하는 거구나.
자연스러워져.
힘 빼고, 힘 제일 나가지고 <laughs> 힘 빼고, 아, 힘 빼고, 힘 빼고, 그리고 꽉 잡고, 여기서 툭, 툭,
오, 나이스.
괜찮아?
네. 지금 백스윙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어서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타이밍을 잘 모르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풀리는 습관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거 만들어야 되니까 연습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늘 훈련을 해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손목이 그대로 이렇게 돌아가 줄 수 있어요.
어,
이렇게 연습을 이렇게 오면은 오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온 상태 그대로 돌아주는 거예요. 이쪽으로 얘는 일로 오고 이런 느낌에서 이제 회전하는 거예요.
어, 어, 아,
그러면은 손목 안, 안 풀렸죠 지금. 다시 한번 해보세요.
오,
그런 느낌. 네.
이런 느낌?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안에서 끌고 내려오면서 툭 칠 수 있거든요. 심하게 말고 네, 그런 느낌.
아, 아, 힘 빼고,
그냥 힘 빼고 그런 느낌으로 리듬 타서 하나 둘 그런 느낌으로 손 리드된 손 약간 잡힌 상태에서 오케이.
오, 놔두고 이렇게 다시.
네, 일부러 돌리시면 안 돼요. 갔던 거 그대로 가셔야 돼요 그냥.
아, 유상무입니다. 오늘은 어, 좀 많은 걸 배웠는데, 아, 이게 계속 하다 보니까 내가 뭘 배웠는지 그리고 뭐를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프로들이 많다 보니까 오가면서 막 얘기해 주는데 이게 퍼즐 조각처럼 잔뜩 계속 들리긴 하는데 이게 언젠가 맞춰지는 날이 올 것 같습니다. 백스윙이 제가 제일 고민이고, 백스윙이 이렇게 아래로 안으로 빠지는, 손을 써서 안으로 빠지는, 예, 요거를 좀 고치려고 많이 하고 있는데, 힘 빼고 툭 이렇게 빠지는 거, 그리고 둘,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셋, 약간 이렇게 치는 건데, 그리고 고질병인 요 아웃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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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치는 거, 일단은 몸에 힘을 빼는 게 되게 중요해서 힘을 이렇게 빼고 몸통으로 도는 듯한 느낌으로 툭, 툭, 그리고 툭 이렇게. 너무 힘들고 거의 지금 오늘이 한 아홉 번째인데 거의 지금 멘붕입니다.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는데 하나하나 계속 기록해 나가면서 어, 한번 고쳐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도 멀었는데, 네, 이거 연습할 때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다 포기하고 싶더라고. 툭.
오케이, 여기까지. 아, 좋다.